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 영상은 나는솔로에 편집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리뷰를 한 것이니 출연자들의 사생활과는 무관하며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하세요. 영자야, 그냥 가지 말고 어 양보해. 그냥 옥수님이랑 광수님이랑 좋은 시간 보내라고 하고 그냥 짱 박혀 있어. 어차피 가기 싫다고 뭐, 어, 다들 끼기 싫다고 이렇게 투덜 댈 거면은 가지 마 그냥. 자, 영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자가 데이트 선택을 할 때 다 같이 있을 때도 일 대일이었으면 좋겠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이제 사람이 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어, 계속 다대일이 싫다 그러면서 어, 나중에는 어, 옥수님이랑 겹칠까봐 두렵다 이런 말을 계속 합니다. 바로 옆에 옥수님이 있는데 뭐 조그맣게 말해도 당연히 들리겠죠. 뭐 들으라고 하는 말 같아요. 근데 뭐 엠씨들은 이제 뭐 눈치를 본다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볼 때는 눈치를 본다고 느껴지진 않고, 영자님이 뭐 귀엽게 생기고 그래서 뭐 순수하였다, 뭐 순진할 것 같이 생겼다 이렇게 느끼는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저 십 기의 영자님 생각했어요. 아, 아, 눈치 없이 껴드는 거 싫은데 이 말했던 나 영자님 갑자기 생각나더라고. 그래서 옥수님이 상당히 조곤조곤하고 순하고 그렇게 좀 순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만만해 보였나 봐요. 음, 무시했다기보다는 무서워하지는 않는 것 같아. 나이가 많고 고급지고 하니까 무시하지는 않는데, 어, 이 언니한테 개길 수는 있겠다 이 생각은 조금 한 것 같아요. 이 언니가 내가 막 투정을 부리고 징징대고 해도 이 언니가 받아줄 것이다 이 생각은 약간 한 것 같아요. 만만하게 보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옥순이 나왔죠. 제가 말했잖아요. 옥순님 기 존나 세다고. 그런 거 눈치 볼만한 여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솔직히 광수님이랑 옥수님이랑 뭐 티키타카 있었잖아요. 광수님이 마음 표현했고 옥수님도 그거에 기분 좋아서 쌈도 싸서 줬고, 그거를 어, 눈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옥순이 광수님한테 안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나? 왜냐면은 영자도 그 짐작은 했을 텐데 옥순이 광수한테 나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다는 것도 저는 웃겨요. 어, 다대일을 피하고 싶었으면은 광수한테 나가지 말았어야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데이트를 나가기 전에도 옥순과 둘이 있었잖아요. 근데 영자가 자꾸만 아, 다대일 싫었는데 자꾸 이렇게 말을 하잖아. 아, 이미 정해진 일을 가지고 어떻게 해. 가가지고 뭐 신세한탄하면서 구질구게 투덜, 투덜투덜 된다고 뭐 선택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좀 왜 저러나 싶었어요. 더군다나 같이 나가는 사람이 바로 앞에 있는 옥순인데 나 지금 너 때문에 기분 더럽다고 지금 무슨 따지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냐고요 지금. 뭐 그러면서 아, 가서 진행이나 하고 싶다. 아, 가가지고 대충 놀고 와가지고 뭐 고독정식 사람들이랑 얘기나 해볼까 막 이러면서 뭐 다 포기했다는 듯이 막 이렇게 말하고, 아, 진짜 분위기 잡치는데 뭐 있구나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저는.
옥순이 카페도 가야지 이러면서 아 재밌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카페? 카페도 가려고요? 뭐 이러면서 그렇게 말하는 옥순이 이상하다는 식으로 막 말을 하는데, 원래 밥 먹고 카페 가서 뭐 일 대일 대화하고 뭐 이랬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되게 조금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 자신은 뭐 다녀와서 고독정식 사람들이랑 놀 거라고 하는데 그냥 다녀와서 고독정식 사람들이랑 놀지 말고 어차피 영수님한테 갈 걸 이러면서 후회했잖아요. 고독정식에 영수님 있으니까 어 그냥 가지 말고 그냥 짜장면 같이 시켜서 드시는 거는 어떨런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영자야 그냥 가지 말고 어 양보해. 그냥 옥수님이랑 광수님이랑 좋은 시간 보내라고 하고 그냥 짱 박혀 있어. 어차피 가기 싫다고 뭐 어, 다들 끼기 싫다고 이렇게 투덜 댈 거면은 가지 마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